네, 앞서 오프닝 멘트에서도 언급했습니다만 문재인 대통령이 어제 이천이십 년 최저임금 만원 공약을 사실상 지키기 어려워졌다. 어, 이렇게 얘기하면서 국민들에게 사과를 했죠. 한국당, 바른미래당은 내년도 최저임금 인상안 재심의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어, 정부 여당 방금 전에 당정 협의를 갖고 최저임금 인상으로 인한 피해 후속 대책을 논의하고 있는 모습을 직접 전해드리기도 했습니다. 한국당에서는요, 이 논의를 어떻게 지켜보고 있을까요? 어, 기재부 차관 지내셨죠? 자유한국당 추경호 의원 전화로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추경호입니다.
네, 의원님 조금 전에 그 민주당에서 당정 협의를 하는 모습 지켜보시고 계셨죠?
예, 간략히 봤습니다.
네, 뭐 어제 대통령 사과도 있고 이랬었는데 결국 속도 조절론 일정 수용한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음. 예, 에, 속도 조절론, 어, 하려 그러면은, 어, 안전속도 밑으로 내려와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네.
아시다시피 최저임금이 두 해 연속 굉장히 높은 수준으로 올랐습니다.
네네.
아, 지난해 십육 점 사 퍼센트, 금년에 약 십일 퍼센트, 어, 수준으로 올랐죠.
예, 예.
어, 이 속도 조절이 되려고 그러면은 소위 말해서 안전속도 밑으로 와야 되는데, 어, 이렇게 저 아시다시피 시내 속도, 우리 제한 속도가 오십, 어, 킬로미터, 어, 시속 그렇다면은 지난해 시속 한 이십, 이백 킬로미터 달리다가, 어, 금년에 한 백이십 킬로미터로 줄였다고 해서 이게 속도 위반이 아닌가, 속도 위반에도 한참 위반한 겁니다.
네네. 네네. 네네.
결국 이렇게 속
이게 이 년 새에 이십구 점 일 퍼센트가 이제 올랐다 뭐 이런 지적들 나오고 있는 그런 배경이잖아요.
그렇죠.
예, 예.
예, 예. 이십구 퍼센트 정도 두, 예, 이 년 동안 이렇게 합계해 보면은 올랐는데, 예, 이렇게 되면 반드시 속도 위반하는 사고가 난다.
네네.
아시다시피 우리나라, 아, 유사한 근로자들의 평균 임금 수준이 약 삼 점 팔 퍼센트입니다.
네네.
그리고 물가 상승까지 감안한 경제 성장이 약 사 점 오 퍼센트인데, 이렇게 전반적으로 사업이 커지고 임금이 올라가는 수준의 약 세 배 이상을 어, 최저임금을 올려놓으면 어느 사업장에서 감당이 되겠습니까?
네네. 예.
그래서 저는 이 최저임금, 어, 위원회 위원들이나 정부가 도대체 현장의 목소리를 듣고 있는지, 현실적으로 감당이 가능하다고 생각하는지, 이건 완전히 눈과 귀를 막고 의사결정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네. 네네. 자, 의원님, 그런데 그 현장의 목소리 지금 방금 언급하셔서 제가 여쭤보는 건데요. 어제 그 직접 어떻게 그 현장에 나가셔서 편의점 주분들 뭐 만나고 이, 이러셨습니까?
네. 예, 예. 어제 편의점 업계 대표분들을 만났습니다.
네네.
아, 그분들 말씀이 한마디로, 어, 이런 편의점 등 영세 자영업자들한테는 살인적인 인상폭이다.
예.
그래서 편의점 업계에서는 사업 운영이나 유지가 어렵고 존폐 기로에 서 있다. 못해 먹겠다.
네네.
오히려, 어, 법 위반하면 할 수밖에 없으니까 나를 잡아가라.
예.
그래서 현실을 전혀 무시한, 어, 무지의 결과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고, 그리고 지금 현재 공식적으로는 팔천삼백오십 원 된다고 하지 않습니까?
네네. 네네.
에, 그런데 현장에서는 주휴수당, 이거는 근로기준법상 의무적으로 지급하게 돼 있는 겁니다. 한 주에, 에, 수당을 지급하게 돼 있는데, 어, 이걸 포함하면은 지금 현재 사실상 일만 원이 넘고 여기에 부대해서 사회보험료 지급까지 포함하면은 일만 천 원 수준이 벌써, 어, 되고 있다.
예, 예. 네네. 네네.
그래서 이건 뭐 편의점 운영하는 주인보다 최, 에, 주인이 에, 최저임금보다 더 낮은 수입을 지금 가져가야 되는 그런 형국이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래서 업종별로, 어, 특히 오 인 미만 사업장에는 최저임금을 차등 적용을 좀 해달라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예, 예. 예, 예. 그 주휴수당이 최저임금에 포함돼서 계산이 되어야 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좀 다른 의견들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마땅히 그 주, 어, 오 일을 일을 했으면은 그냥 그 휴일을 주는 것이고 그것에 대한 수당이 있지 그것이 최저임금에 포함되는 계산법은 옳지 않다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는 것 같고요.
예, 예, 예.
예, 예, 어쨌든요.
우리는 이게 포함이 되게 돼 있죠. 어, 외국에는 뭐 주휴수당 없는 것도 많습니다만 어쨌거나 우리는 근로기준법상 주휴수당을 주게 돼 있기 때문에 예, 사업자 입장에서 그리고 또 근로자 입장에서 이거를 현실적으로 지급을 해야 되고 또 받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현장에서는 벌써 최저임금이 만 원이 훌쩍 넘어간 그런, 어, 현실이다.
예, 예. 네네. 네네. 이미 넘어갔다. 네네.
아, 이런 말씀들을 하고 계십니다.
네. 예, 그렇다면 한국당 그리고 뭐 바른미래당도 그렇습니다만 내년도 최저임금 다시 심의해야 된다 이런 입장이신가요?
그렇죠. 어, 지금 현재, 예, 현장에서 감당되기 어, 어려운 수준의 최저임금 결정을 했습니다.
네네.
현재 법상의 최저임금위원회에서 결정을 하면은, 어, 고용부 장관이 최종 결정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십 일 내에, 에, 사실상 뭐 십 일 기간을, 검토 기간을 줘야 되기 때문에 이십 일 내에 좌우간 재심, 어, 요청을 할 수 있게끔 돼 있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어, 정부에서는 현장에 이런, 어, 이 강한 불만, 비판의 목소리, 그리고 현장의 목소리를 들으시고, 어, 현재 최저임금 결정된 부분을 다시 재심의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예. 네네. 네네. 예, 의원님 그 조금 전에 그 민주당의 당정협의회에서 내용, 어, 나온 그 내용을 말씀드리면은 일부 반발은 있지만 취약계층의 소득을 높여야 한다 뭐 이런 얘기를 좀 했고요.
네.
최저임금을 감당할 수 있는 경제 구조를 만드는 중이다. 비상한 각오로 임하겠다 이런 얘기예요. 어떻게 파-, 판단하십니까?
예, 에, 저희들도 취약계층의 소득이 높아져야 된다 하는 것은 동의를 하고, 최저임금도 일정 부분, 어, 인상돼야 된다는 것 한 자체에 대해서 저희들이 반대의 목소리를 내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그 속도가 적정한 수준, 현실에 맞는 수준이 되어야 되고, 각 사업장이나 노동 생산성에 부합하는 수준의, 에, 최저임금 인상이 되어야지 현장에서 감당될 수 없는 그런 무리한 최저임금 인상은 결국은, 어, 취약 근로계층의 일자리를 뺏어가고, 어, 결국은 영세 자영업자들도 어렵게 하고, 그래서 결국은, 결국은 이것이 소득이 낮은 계층을 돕겠다고 한 정책이 오히려 그들의 일자리를 뺏고 소득을 더 어, 낮게 만드는 어, 그런 결과를 초래한다.
예, 예. 네네. 네네. 네네.
그것은 아시다시피 얼마 전에 통계가 발표되었다시피 문재인 정부 일 년 어, 경제성과 소득 분배를 보니까 오히려 소득 하위 계층의 소득이 더 줄어들었다.
예, 예.
이것이 바로 어, 그, 이 무리한 최저임금 인상이 어떤 결과를 초래하느냐 극명하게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네. 예, 그런데 그 노동계에서 그 주장하는 걸 보면요. 외형상으로는 최저임금이 두 자릿수 인상으로 나타나고 있지만 최저임금의 상여금이라든가 복리후생비 추가되면서 이 산입 범위가 늘어나면서 실질 인상률이 높진 않다 이런 주장이 있어요. 어떻게 보십니까?
예, 그거는 노동계 주장이 전혀 사실과 다릅니다.
다릅니까? 예.
그것은 뭐, 어, 예, 저희 당에서 어, 제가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어, 정부, 문재인 정부의 고용노동부에서 공식 발표 자료에도 나와 있습니다.
네네.
어, 뭐냐 그러면은 기존에는 기본급과 직무수당, 아, 그리고, 어, 일부, 어, 수당만, 예, 일부 수당만 최저임금에 산입이 됐었는데, 지난번에, 에, 최저임금 관련, 어, 법이 개정이 돼서 상여금하고 복리후생비 중에 일정 금액 이상인 경우에 최저임금에 포함되게 되어 있습니다.
네네. 예, 예.
그런데 이런 정도의 상여금과 복리후생비를 받는 사업장 근로자는 전체, 에, 최저임금 근로자의, 에, 약 구 퍼센트 정도밖에 해당되질 않습니다.
네네. 예, 예, 예.
구십 퍼센트 이상, 어, 근로자는 전혀 이 법 개정과 관련 없이 산입범위에 전혀 영향을 받지 않기 때문에 여기 노동계에서 이런 주장하는 건 사실과 맞지 않다.
네. 네네.
그리고 우리가 또 하나 유의해서 봐야 될 것은 현재 최저임금위원회에 들어가 있는 노동계 대표, 소위 말하는 한노총, 민노총 대표라는, 어, 이 노동계 대표들은 상대적으로 대기업이나 큰 사업장, 어, 대표들이 이, 모여 있는 것이고 전체 근로자 사업장의 목소리를 대변하지는 못한다.
네네. 예, 예. 네네.
아, 그래서 상대적으로 어, 임금이 높은 그런 사업장의 목소리를 갖고, 어, 이런 주장을 하시기 때문에 전혀, 어, 전체 약 이천만, 어, 근로자들의 현실하고는 전혀 맞지 않는, 어, 그런, 어, 그리고 육백만 자영업자나 소상공인하고는 맞지 않다.
네네. 네네. 예.
아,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그쪽 소상공인 자영업자 말씀하셨는데 지금 소상공인 뭐 실제로 보면은 의원께서는 어, 자유한국당의 소상공인 특별위원회 위원으로도 계시잖아요. 예, 그런데 소상공인이 임금을 지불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주자.
예.
예, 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그 양측 모두 노사 양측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솔로몬의 해법은 없으니까 국회에서 그냥 비판만 하고 있을 게 아니라 소상공인 자영업자 보호대책 입법을 서두르자 이런 얘기합니다.
네. 예. 네.
어, 어떤 식으로 이거를 좀 대하고 계시는지요?
어, 네, 예, 저희들도, 어, 우리 소상공인들 어려움, 자영업자 어려움을 같이 고민하고 어, 정책 그리고 입법 대안을 모색해야 된다는 데에 대해서는 저희들도 전적으로 공감을 합니다.
네네. 예, 예.
어, 그런데 아시다시피 최저임금을 무리하게 인상을 해놓고 그것을 현재 정부에서 무슨 불공정 계약이니 상가 임대료니 카드 수수료니 이 문제를 들고 나오는 것은 문제 본질을 호도하는 것이다.
네네.
불은 어, 이쪽 동네에서 내려놓고 불 끄는 것은 또 다른 쪽에서 어, 수단을 갖고 함으로써 전혀 초점을 에, 흐리는 어, 그러한 지금 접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네. 네네.
그런 어, 프랜차이즈의 불공정 계약 문제나 높은 상가 임대료 문제나 또 카드 수수료 문제, 이거는 그대로 본질적으로 다뤄야 됩니다.
네네. 예.
그런데 최저임금을 무리하게 올려놓고 여기에 불만이 크니까 다른 쪽에 에, 이런 카드 회사나 대기업 어, 이런 쪽에 겨냥을 해서 어, 사람들의 이 시선을 에, 저거 달리 돌리는 어, 그런 접근은 굉장히 정직하지 못한 접근이다 아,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그 의원께서 말씀하시는 대기업 프랜차이즈 갑질 횡포의 문제라든가 상가 임대차 보호법 개정안 뭐 이런 부분들이 있잖아요. 이거는 앞으로 계속 추진을 해 나가시는데 그 최저임금에 대한 이슈에서 어떤 순서는 그렇게 그 다른 시각을 지금 가지고 계시는 거예요, 보면은.
네. 예, 최저임금은 최저임금 그 자체가 임금이 이 사업장의 경영에 심대한 영향을 미치고 오히려 취약계층의 일자리를 뺏어가는 잘못된 정책이기 때문에 무리한 최저임금 인상, 이것은 반드시 합리적 수준으로 재조정이, 조정이 돼야 된다는 말씀이고, 어, 대기업 프랜차이즈의 불공정 계약 문제, 상가 임대료 문제, 또 카드 수수료의 부적정 문제, 이거는 별도로 어, 검토를 해서 우리 소상공인이나 자영업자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방안은 별도로 고민을 해야 된다, 이런 말씀입니다.
예. 네네. 네네. 네네.
예, 그, 그런 문제에 대해서는 저희들도 적극적으로 나설 겁니다.
자, 그, 예, 말씀 저기 해주신 김에요. 어, 저임금 노동자들을 위한 근로장려세제 도입, 이런 그 대책에 대한 의견은 어떠신가요?
예. 네. 예, 근로장려세제는 어, 일을 통해서 어, 소득이 낮은 부분, 낮은 어, 계층의 소득을 좀 보존해서 어, 소득 수준을 높이자, 아, 이런 정책이기 때문에 에, 저희 자유한국당에서도 지난번 대선, 이번 유월 지방선거에서도 어, 근로장려세제 이아이티씨를 확대하는 것에 대해서는 공약으로 낸 바 있습니다.
네네.
아, 그래서 저희들도 어, 근로장려세제의 확대 문제에 관해서는 굉장히 전향적인 입장을 갖고 있고, 뒤늦게나마 아, 지금 민주당이 바로 최저임금과 같은 무리한 인상, 아, 이걸로만 접근하지 않고 진정으로 저소득층을 어, 지원하는, 그것도 어, 일을 통해서 저소득, 저소득층의 소득 상승을 지원하는 이런 접근에 나섰다는 것에 대해서는 저희들도 어, 긍정적으로 평가를 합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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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그 말씀 나오신 김에 문재인 정부의 소득 주도 성장론에 대한 입장은 어떠신지요?
예, 소득주도 성장. 지금 많은 경제학자들이나 현장 어, 경제계에서 소득주도 성장은 실패했다, 잘못된 것이다, 이렇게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소득주도 성장은 어, 경제학 교과서에도 없는 이런 정책입니다. 아, 그런데 문재인 정부의 에, 경제 스태프들이 우리는 어, 아무도 가보지 않은 길을 간다. 아, 그리고 주류 경제학과 다른 우리는 어, 소수의 에, 주장이지만은 우리는 거길로 간다, 이렇게 실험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네네.
그런데 각종 경제 지표가 지금 모든 어, 고용 지표, 고용 어, 쇼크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네네.
그리고 전반적인 서민 경제도 굉장히 나쁘고, 어, 나쁘고 그리고 오히려 소득 어, 어, 격차는 더 심해지고 있다. 이것은 바로 지난 일 년 동안 소득주도 성장이 실패했다, 이런 거기 때문에 지금 소득주도 성장의 이 궤도를 수정을 해야 되고, 지금 어, 문재인 정부, 어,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사과할 대상이 바로 소득주도 성장론을 바로 수정을 하고, 그 다음에 시장경제 원칙을 존중하지 않고 우리가 이렇게 고용 쇼크를 유발을 했고, 그리고 자영업자 어렵게 만들어서 죄송하다, 이 사과부터 먼저 하셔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네. 네네. 예, 근데 과거에 보면 그 국무조정실장 지내시면서 정부 각 부처 이견 조율한 중심에 서 계셨었잖아요.
네.
뭐 사과 먼저 한다는 것은 시간이 필요한 것이고요. 지금 같은 상황에서 만약에 그러한 그 정부 각 부처의 이견을 조율하는 중심에 서 계시는 위치에 있다면은 지금 상황을 어떻게 타, 타개할 수 있다고 뭐 생각하시는지 한번 조언해 주신다면요.
네. 어, 예, 예.
예.
저는 용기 있는 경제 강요라 하면은, 어, 지금, 어, 이런 정치에 압도된 그런 경제 정책을 무리하게 끌고 가기보다는 지금이라도, 어, 경제 전문가 현장의 목소리를 존중을 해서, 어, 최저임금위원회가 결정한 이 최저임금 수준에 관해서 도저히 경제 운영에 부담이 되니까 이렇게 갈 수 없다.
네네. 네네.
아, 그래서 고용부 장관하고 협의를 해서, 어, 이 최저임금 수준을 재조정하는 요청을 하고, 그래서, 어, 현장에서 감대할, 감당해낼 수 있는 그런, 어, 최저임금 수준을 최종적으로 확정하는 것이 진정한 책임 있는, 어, 경제관료 강요들의 모습이다.
네. 네네.
어, 저 같으면은 그렇게 조정에 나서고 건의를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듣죠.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자유한국당의 추경호 의원이었습니다.